과연 시즈니들이 얼마나 들어오실까요?
정말 아무도 안 들었어 아직.
자, 오늘은 그러면 10,000명 들어올 때까지 가만히 있을까요?
한 명 들어오셨다.
한 분, 한 분.
10,000명 들어올 때까지.
사라지고 나서
다시 만나자.
안 맞았어. 잘 안 맞았어.
맞았어.
안 맞았어. 맞다고 쳐.
끝은 없어.
예. 저희는 지금 스컬 스튜디오. 조금씩 들어오고 계신다.
Hi from Brazil.
맞아.
Hi.
I need you right here. 한 몇 명 들어오시면 시작할까?
1,000명.
1,000분? 오케이, 오케이.
열심히
안녕하세요. 오늘 수고 많았어요. Hi.
안 하는 게 나아.
Hi, 안녕하세요. Hi from China. 早上好，晚上好。
천러야, 머리가 너무 커서 형을 탓하려.
Sorry.
It's okay. It's okay. 자, 이제 인사할까요?
오케이, 5,000명 되셨어. 지금 해볼게. 오케이.
진짜요?
나도 근데 이게 갑자기, 갑자기. 와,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지금 정말 real 라이브입니다. 라이브로 저희가 좀 이동하면서 V LIVE로 하고 있는데, 여러분, 저희가 오늘 또 굉장히 중요한 뮤직뱅크에서 굉장히 기쁜 순간을 같이 보냈는데, 여러분, 무슨 일이 있었죠?
네, 저희가 바로 무려 대박이게도 무려
뮤직뱅크에서 1위 후보였습니다.
와! 와, 진짜 솔직히 진짜로 진짜 진짜로 너무 이건 진짜 시즈니 아니었으면 못했고요. 진짜 저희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진짜 시즈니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정말 하루를 보내고 있고요.
오늘 진짜 행복한 날이었어요.
진짜 행복했어요. 뒤에도 좀 얘기해 주세요.
자, 일단 재민 제노.
아, 우리부터 가자.
우리부터 가자.
우리가 주인공이니까 우리부터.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짜장면 하나.
여러분 잘 있어요 거기?
잘 있어요?
아, 여러분.
아하.
아, 네.
잘 있네.
네, 오늘 여러분 덕분에 정말 감사하게 우리가
우리 와. 진짜 생각지도 못했어.
진짜 너무 감사하고 사실은 너무 이게 멋있는 선배님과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1위 후보 할 수 있다는 것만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진짜. 영광이었어요. 와우형.
네, 지금까지 런진이와 해찬이의 V앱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다음 시간에 봐요.
다음 시간은 아니죠.
네, 다음 시간 천러와 제노. 아, 천러와 지성.
천러와
우리 또 걸려. <laughs>
네, 어땠어, 지성아?
너무 좋았어요.
어때서
솔직히 팬분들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자기 시즈니들이 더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도 저희가 더 열심히 하고.
맞아, 우리 더 열심히 하지.
너무 솔직히 처음으로 우리가 1위 후보였잖아요.
진짜 생각도 못했어. 너무 좋아.
이건 진짜 약간 NCT 역사를 쓴 거잖아.
맞아.
맞잖아.
맞아. 이건 맞는 맞아.
점점 더 발전하면 되잖아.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저희는 너무 기쁩니다.
맞아요. 우리 더 열심히 하지.
맞아요.
맞아요.
오늘 머리가 지금 완전 말이 아니다.
근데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머리 지금
네, 그럼 제제.
핸드폰이 상당히 뜨겁네요.
제제. 제제티.
우리 열정.
잠깐만요.
내가 보이지? 제가 보이나요?
지성 오빠 오늘 댄싱 하이 꼭 볼 거예요.
나도 잘 보입니다.
아, 보지 마세요.
자, 오, 잘 나온다.
보지 마세요. 와, 이거 약간 조금 무서운데? 호러 버전인데 이거 약간?
<laughs> 공포, 공포. 오늘 아무튼 너무 오늘 이렇게 투표해주시고 또 응원 많이 해주신 것도 좋지만 그리고 또 많이 와주시고 또 오늘 초록색 음악목
아, 예. 아, 초록색 또 오늘 또, 아, 오늘
예.
새싹!
너무
나 항상 갖고
새싹!
멋있었죠.
있지.
그냥 초록색 하트들이 그냥 뿅뿅뿅 막 펴있더라고요, 그냥.
쩔어졌다.
아우, 쩔었다.
와, 쩔어졌다. 와, 네, 오늘 되게 응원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와, 좋아요, 좋아요. 짭짤짭. 아, 오늘 뭐 시즈니 파워가 장난 아니었어요. 오늘 뭐 시즈니가 있어서 저희가 이제 1위 후보도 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Hello from Spain.
네, 같이 좋은 추억 만들고.
그러니까 우리 시즈니가 짱이지.
어?
맞죠?
짱이지.
여러분, 시즈니 부심 가져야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마크 형이 자꾸 뺏어가려 하는데 마크 형 줄게요.
그림자 놀이.
<laughs>
뺏어가다니. 여러분 정말 진짜 오늘 굉장히 감사하고 기쁜 날인데 사실 애들아
예.
왜?
또 굉장히 좋은 날인 이유가 또 뭐가 있었을까?
뭐가 있었을까? 뭐야?
네, 바로 오늘
드림쇼인 거 같은데.
바로 기사가 났죠.
네, 정말 네, 맞아요. 이게 좀 안 들릴까 내가 한번 또 얘기해볼게. 오늘이 또 기사가 났는데 정말 아티움에서 저희 드림쇼를 원래 3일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또 더 많이 보실 수 있게 좀 더 들어와서 저희를 보실 수 있게 지금 하루 더 할 수 있다는 기사가 났는데
4회차죠? 네, 하루 더가 아니라 네, 4회차입니다.
4회차.
네.
그니까
3 플러스 1.
그러니까 일요일날 예.
3회였는데 하나가 더 세게 됐대.
3 플러스 1. 그치.
그치. 지금 수학 시간 3 플러스 1, 4. 오케이, 예, 여러분.
오케이.
네, 진짜 너무 그만큼 더 많은 시즈니와 저희의 드림쇼의 재밌는 추억을 만들 수 있어서 저희도 더 기쁜 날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열정을 보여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한 번 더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시즈니의 성원에 힘입어서
네.
네.
저희가 또
맞아. 역시
네, 정말 드림쇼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요즘 시즈니 여러분 덕분에 되게 생기는 되게 좋은
행복한 일들이
기운!
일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좋아요.
맞아, 맞아. 요즘 시즈니 파워 정말 대단해요!
시즈니 멋있어요! 네. 저희보다 멋있어요, 여러분.
마크 형 왜 이렇게 얼굴이 주황색이게 나와요?
형 원샷도 한번 해요.
귤 너무 많이 먹었다.
아니, 마크 형 너무 말랐어 화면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암튼 여러분 정말 여러분 정말 여러모로 굉장히 기쁜 날인데 저희가 이제 또 오늘 하루를 장식할 팬싸를 또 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마크 형 많이 먹는데 왜 이렇게 말랐지?
사실 시즈니와 지금 영통을 하고 있어도 아까도 뮤뱅에서 시즈니와 함께 있어도 또 시즈니를 만나러 갑니다 지금.
형, 형 얼굴이 너무 가려요, 형.
아, 너무 좋지. 역시 시즌.
아, 그렇네.
우리 좀 안 나와도 되니까, 형.
네.
그래, 알겠어요. 여러분 밖에 <laughs> 네, 진짜 말 그대로 이렇게, 그리고 차에서 이렇게 7명이서 하는 건 처음인데?
그건 아니고요.
맞아.
네.
우리 차 바꿨잖아.
아, 근데 이거 시작하기 전에 되게 힘들었어요. 이게 이거 켰다가 껐다가 안 나와갖고.
맞아요. 약간 거의 약간 천국 컨셉으로 갈까 말까 했는데 암튼 네, 여러분 정말 암튼 저희 이제 팬싸도 저희가 이제 팬싸도 가서 시즈니와 만날 거니까 여러분 팬싸에 오신 여러분 이따 봐요. 알겠죠?
아, 그다음에 우리 공개 팬싸잖아요.
공개 팬싸?
공개 팬싸요, 공개.
그 일산에서 하는 거지.
Yeah, Starfield.
이따 일산 8시.
에, 우리 다시 만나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짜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따 봐요.